안녕하세요, 매드미노보르스입니다. 네, 드디어 네, 쿠쿨칸 다시 시켰어요. 쿠쿨칸이 왔습니다. 전에 쿠쿨칸을 시켰었는데 네, 엉뚱하게 제트 아킬레스가 왔었죠? 네, 그래서 제트 아킬레스를 제가 의외로 얻게 되었는데 제가 쿠쿨칸을 하나 더 시켰습니다. 네, 그래갖고 쿠쿨칸 왔는데요. 쿠쿨칸, 네, 처음에 제가 봤을 때는 약할 줄 알았는데 제가 캠핑장을 갔는데 어떤 애가 쿠쿨칸을 들고 있어서 배틀 한번 해봤는데 네, 진짜 세더라고요. 네, 그래서 쿠쿨칸이 갑자기 더 갖고 싶어서 이렇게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쿠쿨칸의 가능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쿠쿨칸의 가능력은 이렇게 락이 한 칸, 두 칸 이상 풀리면 방금 보셨듯이 이렇게 날개가 퐁 하고 튀어나와요. 그래갖고 이 날개로 더 강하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네. 어, 프레임이 계속 풀리네요. 한번 보세요. 두 번 통통 튀어나왔죠. 이게 바로 비트 쿠쿨칸의 가능력인 트리거 어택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에게 처음 생긴 이 비트 쿠쿨칸과 제 베이를 한번 배틀시켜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배틀해볼 상대는 제트 아킬레스입니다. 네, 제트 아킬레스는 지금은 찍어 내리는 모드입니다. 제트 안정적이죠? Good. 자, 쿠쿨칸 연타 공격! 아, 헌터 드라이버 역시 빠르게 공격합니다. 제트 아킬레스, 아, 이거 뭐죠? 지금 제트 아킬레스가 스태미너가 다 떨어지고 된 건가요? 잘 모르겠네요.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막상막하 같았는데 스테이트 아, 이거 또 뭐죠? 이게 빠르다 보니까 스스로 오버핏이 되네요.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트 굿! 굿! 자, 공격! 아, 이럴 수가.
제트아킬레스가 제대로 찍어 내렸네요. 비틀쿠쿨칸 버스트 됩니다. 네, 다음은 제트아킬레스 들어 올리는 모드와 한번 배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쿠쿨칸 길조 싸봤고요. 연타 공격 들어갑니다. 자, 트리거 어택 나왔습니다. 아, 이번에도 버스트. 네, 초Z 웨이에게는 역시 안 되나요? 힘을 좀 못 쓰네요. 어, 아니네요. 아직 아예 힘을 못 쓴 건 아니네요. 한번 보시면 버스트 네 번 했습니다. 네, 어쨌든 쿠쿨칸이 버스트 피니시로 제트 아킬레스에겐 패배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clears throat> 스프리건레퀴엠 디펜스 모드입니다. 시통출! 어쩔! 아, 아, 이런 외곽을 도네요. 이러면 안 좋은데. 갓베이 최강은 레퀴엠일지 비틀쿠쿨칸일지. 아, 스태미너가 딸립니다. 네, 스프리건 레퀴엠이 스피니시로 승리하고요. 네, 근데 외곽을 한번, 네, 외곽을 좀 돌았기 때문에 진정한 공격력을 발휘하지 못한 것 같았어요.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출! 네, 중앙을 차지하면 그때 쏘도록 할게요. 제가 중앙을 차지하면 쏘겠다는 게 타겟이 없으면요, 네, 외곽을 돌아요, 팽이가. 네, 그래갖고 타겟이 딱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쏘게 해서 하려고 했는데 쿠쿨칸이 버스트 됐습니다. 네, 레퀴엠 역시 갓베이의 최강자입니다. 어, 네, 지금 방금 알게 된 사실인데요. 쿠쿨칸의 여기 뒤에 뒷부분은 아크바하무트의 뒷부분과 매우 흡사합니다. 네, 기능도 비슷하죠. 이렇게 돌아가면, 돌아가야 기술이 발동되는 걸 락이 풀릴수록 점점 방, 아크바하무트는 방어력이 좋아지고, 그리고 비틀쿠쿨칸은 공격력이 좋아지는 그런 기술도 있습니다. 둘 다 그런 기술이 있어요. 네, 다음은 드레인 파브닐과 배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출!
아, 근데 nothing break 벌써. 아, 다음 공격. 아이. 네, 파브닐이 초반부터 nothing break로 강하게 공격하고, 그리고 그 후에 드레인 스핀을 좀 하니까 정말 우회전 베이에게는 정말 최강의 공격이었을 것 같아요. 드레인 파브닐이 버스트 피니시로 승리했습니다. 근데 위, 네, 이렇게 상위 땡이 세 개까지는 버스트가 되는데 다음은 어떻게 될지 나이트메어 농게노스와 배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동시 이거 좋은데요. 강하게 공격! 아, 이거 뭐죠? 궤도가 이상해지더니 스스 over finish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아, 이번엔 저속. 아, 역시 쿠쿨칸 제대로 공격하니까 나이트메어 농게노스 별것도 아닙니다. 한 방에 over finish 됐네요. 나이트메어 농게노스 팬, 팬들분께, 네, 팬들께는 좀 죄송합니다. 제 동시 쿠쿨칸 공격! 디스트로이 드라이버 발동하고 저속 버스트. 쿠쿨칸 스태미너는 괜찮습니다. 디스트로이 드라이버가 발동하면서, 자, 이거는 이렇게 위쪽에서 눌리면서 쿠쿨칸이 좀 더 스태미너를 돌았기 때문에 쿠쿨칸의 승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갓 발키리아 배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슛! 네, 아, 외곽을 도는데요. 외곽을 돌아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갓 발키리아는 스태미나상으로도 좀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시 비틀 쿠쿨칸이 스핀 피니시로 승리했습니다. 다음은 킬러 데스사이즈와 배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슛! 아, 단 한 방에 over finish 됩니다. 네, 역시 비틀 쿠쿨칸 over finish로 승리했습니다.
다음은 지크 엑스칼리버와 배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동술 엄청 통통 튀는데요? 한번 기울여 쌌고요. 아, 이거 뭐죠? 쿠쿨칸은 너무 빨라서 잘 쏴야겠어요. 스스 오버피니시까지 계속되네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술 엄청 튀고요. 네, 가볍게 스핀 피니시로 지크 엑스칼리버에게 스핀 피니시를, 아, 가져, 가볍게 지크 엑스칼리버에게 스핀 피니시를 가져갑니다. 비틀 쿠쿨칸이 스핀 피니시로 승리했고요. 다음은 아크 바하무트와 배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술! 공격! 자, 아직 트리, 자, 트리거 어택은 안 나오고 있고요. 네, 보니까 바하무트가 이길지도 모르겠어요. 같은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 네, 바하무트가 네, 트리거 어택을 못 나오게 하니까 공격력이 좋지도 않고 그래갖고, 네, 못 나오게 하니까 쿠쿨칸이 네, 공격력이 좀 약해졌네요. 바하무트가 스핀 피니시로 승리했습니다. 다음은 알타 크로노스 어택 모드와 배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동술! 자, 쿠쿨칸 공격. 자, 공격이 안 맞는데 공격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크로노스 피하고, 자, 스태미너는 밸런스형인 크로노스가 좀 더 우세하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크로노스가 아, 스핀 피니시로 패배했네요. 비틀 쿠쿨칸이 스핀 피니시로 승리했습니다. 다음은 블레이즈 라그나로크와 배틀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술! 네, 외곽을 도는데 안 좋죠. 이대로면 스핀 피니시로 블레이즈 라그나로크가 승리할 것 같은데, 역시 블레이즈 라그나로크가 스핀 피니시로 승리했습니다.
다음은 블라스트 지니어스와 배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지니어스 레이어 올렸고요. 쿠쿨칸 외곽을 돌고, 아, 이렇게 외곽 계속 도니까 스태미너로 질 것 같아요. 하지만 가드 드라이버도 스태미너는 좋은 편은 아니죠. 아, 하지만 쿠쿨칸 방어형을 스태미너로 이기긴 좀 힘듭니다. 블라스트 지니어스가 스핀 피니시로 승리했습니다. 다음은 크라이스트 사탄과 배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사탄 이길 수 있을까요? 자, 공격 갑니다. 더블 버스트! 네, 빠르게 둘이 빠르게 공격을 서로서로 강하게 몇 번 부딪히고 더블 버스트 피니시, 더블 버스트 피니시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 아, 외곽을 도는데 이렇게 되면은 또, 아, 이럴 수가. 크라이스트 사탄의 스핀 피니시로 이겼습니다. 다음은 딥카오스와 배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딥카오스는 버스트를 이길 수 있겠죠? 어, 아, 외곽을 돌고 딥다운 아까 먹혀서 스핀으로 이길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쿠쿨칸이 버스트 피니시로 승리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비틀 쿠쿨칸이 와갖고 한번 개봉도 해보고 네, 배틀도 시켜보는 그런 시간이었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